서대문구청은 지난 7월 25일부터 8월 8일까지 3주간 실시한 조합운영 시구 합동 기동점검 결과를 조합원들에게 직접 설명하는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오는 8월 30일 토요일 오후 3시에 개최하고 장소는 서대문구청 대강당입니다. 북아현3구역 조합원과 토지 등 소유자분들의 많은 참석을 바랍니다. 이례적으로 3주간이나 실시한 조합운영 실태점검 결과를 확인하러 갑시다. 기동점검 결과는 이미 조합에 통보되었고 조합은 8월 27일까지 이의신청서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구청의 설명회가 30일이니 조합의 이의신청서가 접수된 이후로 정확한 결과를 조합원들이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구 합동점검반은 이번 실태점검에서 북아현3구역 조합의 서울시 규정을 위반한 업무규정의 변경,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을 위반한 총회 참석 비율 미달, 대의원의 해임, 사전 분양 신청 절차 진행, 상근감사의 부적절한 운영, 조합원 제명 강행, 상근임원의 선임 절차 누락, 업체 선정 과정에서 입찰 취소와 임의의 입찰 제한 규정 신설하여 업체 선정, 조합장의 거주 의무 위반, 조합 업무 규정을 위반한 대의원 회의비의 지급, 신규 직원 채용 시 조합 규정 미준수 등 총 23가지의 불법적인 사항을 확인하였습니다. 오는 30일 구청에서 진행하는 설명회는 시구 합동 점검반에서 확인하는 내용을 설명하고 북아현3구역 조합원들이 어떻게 행동해야 조합을 정상화시키고 사업을 진척시킬 수 있는지 방안을 찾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행정심판을 통해 사업시행인가를 받아내겠다는 김흥열 조합장과 임원들의 계획은 헛된 망상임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번 설명회가 북아현3구역의 조합원 및 토지 등 소유자들이 현 상황을 타개하기 위한 전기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 재산 가구당 10억 원 이상이 묶여 있습니다. 내 재산 찾기입니다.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